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잠언서 15장 16절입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가산이 적어도입니다. 물질 만능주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요즘에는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물질의 많고 적음이 곧 행복의 지수를 표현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부를 아무리 축적했다 할지라도 마음속에 번뇌가 가득하다면 그 부유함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며 묻고 계십니다. 오직 부를 축적하는 데에만 삶의 목표를 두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가산이 적어도 행복할 수 있는 비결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인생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는지 삶의 종착지를 모르고 또 왜 살아가야 하는지 명확한 삶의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혹 재산이 많다 하더라도 마음속은 공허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또 크게 부하게 되고 명예와 권력이 높아질수록 죄의 유혹과 마음속의 번민은 더 크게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산이 좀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며 행복하게 사는 것이 재물이 많아 부하게 되고 마음속에 번민이 가득한 것보다 더 낫다고 오늘 말씀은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열심히 살고 있는 내 삶의 목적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더욱 알아가기 위함인지 단지 부를 축적하기 위함인지 다시금 점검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미워하는 참된 믿음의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원래 다윗은 젊었을 때 늘 정직하고 용기 있고 하나님 앞에서 항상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그가 왕이 되고 나서 부와 권력을 갖게 되면서 자신의 모든 것이 평안해졌다고 생각할 때 죄의 유혹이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솔로몬 역시 젊었을 때는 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성전도 건축하였으며 하나님께 특별히 사랑받는 자였지만 그가 왕이 되면서부터 사치와 향락에 빠지고 많은 이방 여인을 사랑함으로 그들이 가지고 온 이방신을 섬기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된 것입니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지금 가산이 좀 적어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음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느끼며 하나님의 그늘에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산이 적어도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를 안전하게 지키시며 돌보시는 하나님과 더욱 친밀하게 교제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주님 안에서 참된 행복과 기쁨을 느끼시는 참 신앙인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지금 가산이 좀 적다고 속상해하지 말게 하시고 가산이 풍부하다고 교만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알고 경외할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한 것으로 늘 감사하며 재물보다 하나님을 아는 믿음이 더 소중함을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